아, 고마워요. 여러분 안녕하셨죠? 정말 참 에, 나의 고향 에, 이곳에 오니까 전라북도는 내 고향이 다 제 고향이에요. 그래서 어, 항상 오면 마음이 푸근하고 어, 고맙고 감사하고 오늘 이곳 사선축제, 사선대 축제를 이 만들어서 지금까지 끌어오신 우리 양영두 회장님이 어디에 계실 텐데 오늘은 볼 수가 없네요. 아, 회장님 거기 계세요? 아, 안녕하십니까. 아, 반갑습니다, 회장님. 예, 저분의 업적과 노력이 이렇게 큰 결실을 맺었습니다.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. 예. 요즘에 새로운 그 노래를 만들었어요. 아마 여러분 텔레비에서, 티비에서 봐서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참 좋은 노래입니다. 직접 오늘 생으로 감상을 한번, 감상을 한번 해보십시오. 제목은 덕분에. 박수! 여러분 덕분에. 좋지요? 아, 정말 나의 아주 강렬한 팬들이 이쪽에 좀 집결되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자, 이번에는 어, 하도 히트곡이 많은 가수라 <laughs> 쟁은 나중에, <laughs> 예, 쟁은 내년에. 예, 예. 네 박자 드세요. 오래간만에. 예, 네 박자를 불러드리겠습니다. 어휴.
네 박자가 나오면서 꽃다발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아이고, 그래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형님, 네 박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축하합니다.